여러분, 할 수 있습니까? 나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습니까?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읽을 수 있습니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아, 여학생입니다. 중학교 이 학년이에요. 평소에는 너무나 소심하고 뭔가 수줍고 뭐 이런 소년인데 뭔가 이렇게 좀 뭔가 발동이 걸리면 이거를 좀 진정하지 못하는, 예를 들어서 누군가 좋아서 문자를 보내면 진짜 한 번에 막 수십 통의 문자를 보내고, 그리고 그 친구가 뭔가 힘들어하면 정말 너무나 과할 정도로 막 진짜 뭐 스킨십도 하고, 그러니까 때로는 좀 부담스럽게 느낄 수 있는, 약간 어떻게 보면 좀 과잉 행동을 보이는 이런 학생입니다. 근데 이제 이 학생도 성적인 집착이라든지 이런 게 심해서 일단 저를 찾아왔죠. 상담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이 학생도 아주 대단한 모범생이었습니다. 이 학생을 가장 힘들게 했던 말이 뭐냐라고 물었더니 할 수 있다라는 말이었어요. 야, 이거 너무 뜻밖이었거든요. 평소에 정말 잠잘 시간도 없이 열심히 공부를 했던 모양입니다. 근데 이제 부모님이 보시기에, 이제 엄마가 보시기에 이 아이가 좀 공부가 부족하다, 그리고 뭔가 좀 남들보다 잘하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을 법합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그 리우올림픽에서 박상영 선수 아세요? 펜싱 선수예요. 왜 그 십사 대 십으로 지다가 오 연속으로 이렇게 공격을 성공해가지고 결국 금메달을 따내는 정말 대단한 선수거든요. 저도 그때 너무나 감동이 깊었고 <laughs> 우리 아이들한테도 그 영상을 보여줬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이 선수가, 어, 경기에 진짜 지는 상황에서 경기에 임하기 전에 입 모양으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런 이제 모습을, 어, 카메라에 포착을 했고, 그 영상은 정말 제법 큰 감동을 불러일으켰던 게 사실입니다. 이 어머니께서 할 수 있다라는 영상을 이 학생한테 이제 보여준 겁니다. 근데 어떤 일이냐면 이 학생은 지금도 충분히 노력하고 있는 아이예요. 잠도 못 자고 공부만. 그런데 뭔가 좀 부족해 보이니까 엄마는 야, 너 할 수 있어! 조금 더 해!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 지금도 너무 힘든데 엄마는 뭔가 더 하라고 하네. 급기야 이 학생은 자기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는 자기 감정 표현의 불능 상태에 빠져버리게 돼요. 일종의 가스라이팅하고 비슷하거든요. 어, 나는 지금 너무 힘든데, 때론 너무 우울하고 불안한데, 과연 지금 내가 이게 이런 우울함이나 이런 불안감이나 힘듦을 생각하는 게 맞는 걸까? 그런데요, 자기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학생들의 아주 큰 문제 중에 하나는 나를 표현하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지만 다른 사람의 감정에 공감하는 데는 아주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불안한 감정을 나한테 가져오고 나는 이걸로 저 사람을 돕고 싶은데 제대로 표현을 못하니까 이 행동이 때로는 과잉된 모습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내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는 불능 상태에 빠지게 돼요. 할 수 있다, 너 할 수 있다라는 말 한마디가, 그 영상 하나가 이 학생을 이렇게 몰고 온 겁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는 학생한테 실패를 납득하지 못하는 부모가 넌 더 할 수 있어, 더 할 수 있어, 일종의 가스라이팅 비슷한 모습을 보이다가 이 학생은 이러한 불편한 상황에 빠지게 된 거죠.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물론 일반적인 모습에서는 틀린 말씀은 아닐 겁니다. 근데 이것도 상대적인 입장이 너무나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계속 이런 비슷한 말씀을 드리면서 어느 정도의 받아들임, 그리고 어느 정도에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까지는 우리가 고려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 할 수 있습니까? 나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습니까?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읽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